여기서 안 나갈래. 저희가 이제 내기를 할 거예요.
룰은 세상에 없는 룰이야.
파파이브.
여보가 만든 룰이야.
오빠, 내가 망하길 기대하든가. 오늘은 저희 또 이제 남편이랑 셋째 언니랑 라운딩을 가는데요. 팔월 초 두 시 라운딩입니다. 제가 어, 일주일에 한 번씩 평일 휴진이 있긴 한데 이 주에 한 번씩은 또 그 휴진에 녹화를 하거든요. 그래서 라운딩을 갈 수 있을 때가 이제 한 달에 두 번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아, 나
날이 너무 더워서 진짜 고민을 했는데 티 남은 그 tee off 자리도 일단 두 시밖에 없어서 진짜 고민을 했는데 할 수 있다고 남편이 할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잡았었거든요.
막상 날이 다가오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단단히 채비를 하고 아이스팩 두 개 갖고 가고요. 얼굴에 선패치도 보이시나요? 아, 이거 안, 이 투명 선패치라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요. 두 개 붙였어요. 그래서 여기 그냥 다 붙여버렸거든요. 제가 늘 이제 자외선 차단 진짜 많이 신경 쓰잖아요. 그러면 마스크도 써봤고 사실 선패치도 붙여봤고 제가 예전에 여행 갔을 때 부, 막 바르는 선패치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 그런데 결국 돌고 돌아도 저는 늘 투명 선패치로 오더라고요. 이게 일반 선패치는 너무 두꺼우니까 뭐 면적이 넓다고 해도 사실 땀나면 다 떨어져요. 그리고 바르는 선패치 그것도 티 안 나게 발리는 건 너무 좋은데 땀이 나면 불어서 떨어져요. 근데 이 투명 선패치는 땀이 나도 불어서 떨어지지도 않고 되게 티도 많이 안 나면서 너무 얇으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막 말하고 이래도 전혀 티가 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어, 효과도 꽤 좋습니다. 얼마 전에도 제 유튜브에 어떤 분이 라운딩 그렇게 나가신다 얼굴 왜 이렇게 하냐고 맨날 토닝 레이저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는 토닝 레이저 안 하거든요. 그냥 예방이 최선의 방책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굉장히 얇고 티나지 않으면서도 어, 자, 그 원단 자체 특성으로 봤을 때 구십구 점 구 퍼센트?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 효과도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제가 그래서 투명 선패치도 이것저것 사용을 해봤거든요. 근데 확실히 요거 모델로 제품인데 이게 붙이기가 너무 편해요. 다른 제품들은 제가 주변의 지인들한테도 선물을 좀 했었는데 지인들이 안 붙이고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왜 안 붙여? 그랬더니 붙이는 거 너무 어렵다고. 근데 얘는 진짜 그, 그 포장되어 있는 필름이 되게 두꺼워서 그냥 기름기 없는 세안하고 나서 바로 물기만 닦은 상태에서 딱 붙이면 알아서 촉 하고 그 필름이 떨어질 정도로 되게 잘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붙이기도 쉽고 심지어 두 겹을 붙였는데도 티가 많이 나지 않아서 요거 일단 딱 챙겼고요. 음, 요거예요. 여분으로들 갖고 다니는데 되게 작아요. 그래서 갖고 다니기도 좋아요. 왜? 아, 이거 요즘 유행이래. 나 <laughs> 오빠가 반대하지 않아도 내가 창피해서 못 낄 것 같아. 그냥 오빠 웃기려고 갖고 온 거야. 짠, 프리스틴 밸리에 도착했습니다. 하늘이 너무 예쁜데? 차에 나가지만 않으면 너무 좋은 날씨다. <laughs> 차 안에 있기에는.
땀 진짜 많이 나거든요. 근데 선패치는 하나도 들뜨지 않죠. 어, 자국 나는 거. 진짜 땀이 너무 많이 나고 너무 더운데 확실히 붙일 때만 딱 유분기 없이 붙이면 완전히 밀착돼요. 그래서 땀 진짜 많이 났는데 불지도 않고 되게 좋아요. 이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이 위에 메이크업 되게 잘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풍경은 이렇게 좋습니다. 음. 이거 팔토시 손등 덮게 되는 거 많이 물어보셔서 찾아왔죠. 짠! 아, 즐거운 라운딩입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나가고 싶지가 않다. <laughs> 여기서 안 나갈래. 후반은 둘이 쳐. 라운딩 하다 보면 제일 많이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데 기미거든요. 여자들은 사실 여성 호르몬 영향이 있다 보니까 기미가 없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꼭 붙이실 때 눈 밑부터 지금 저 붙인 데 보이시죠? 요 기미존으로 이렇게 하면 보통 이제 눈 밑이 움직임이 많으니까 이렇게 선패치 붙이면 되게 우글우글해지거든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잘 떨어지니까 잘 안 붙이시는데 원래 여기를 제일 많이 커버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얇은 선패치는 눈 밑에도 붙이실 때 유분기만 제거하면 되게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. 티 별로 안 나죠. 그러면 여기 지금 딱 기미 있는 데까지, 기미 제일 잘 생기는 눈 옆이랑 눈 밑이 다 커버가 되니까 요거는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. 마스크를 써도 여기까지 가리는 마스크 아니고 요렇게 쓰시면 여기 다 남거든요. 그럼 여성분들은 눈가 주변에 우리 안경테 부분이 기미 제일 잘 생기는 부위예요. 거기는 진짜 반드시 이렇게 선패치로 가리셔야지, 라운딩 하고 나서 안 그러면 레이저를 진짜 막 십 회, 이십 회를 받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. 요 꿀팁이에요. 여기 눈가부터 근처 붙이기. 약간 한 다음에 가서
Good shot. Nice on.
Good shot! 그만. 오, 좋다.
엊그제부로 이제 남편의 다이어트가 끝났기 때문에 어, 로제예요? 색깔이 오늘까지만 이렇게 달리고 내일부터는 다시 식단을 좀 챙겨봅시다. 음, 맛있겠다.
즐거운 라운딩이었습니다.
오늘 즐거웠습니다.
내가 깨백을 한 타이거 씨씨다. 기운이 좋아. 이랬는데 이제 오늘부로 다시는 안 온다고 할 수도 있어.
짠.
홍삼 맛 나.
음.
저희가 이제 내기를 할 거예요. 이제 홀당 핸디를 하나씩 주고요. 동점이면 내가, 제가 이기는 거. 오빠는 무조건 나보다 그러니까 두 개 이상으로 이겨야 되는 거지.
음.
그리고 제가 지면 만 원을 주고요. 남편이 지면 저한테 이만 원 주고. <laughs> 아니 근데 그래야 돼. 여보 방금 내가 하는 거 봤잖아.
알았어.
그래야 저희는 좀 공평한 내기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 현금 빵빵하게 들고 왔어요. 오, 버디. 아, 나이스 파. 내가 보기를 했으니까 그치. 내가 망하길 기대하든가.
야, 그러면 나는 이건 말이 안 돼.
아유, 여보, 내가 보기를 잘 못, 아, 못하잖아.
아, 이거 아니 버, 버디를 해야 이길 수 있다는 거는
제가 보기, 오빠가 파. 그러면 동점이거든요. 동점이면 제가 이깁니다. <laughs> 더위와 벌레와의 사투예요. 아, 벌레가 너무 많네. 벌써 한 두 군데 물렸어요. 너무 간지럽습니다. 거의 파쓰리가 유일하게 제가 오빠 이길 수 있는 건데 오빠는 파를 했고 저는 더블을 했습니다. 아, 그냥 어프로치 할걸. 괜히 퍼터로 했어. 그래서 저희의 스코어는 지금 일 대 일입니다.
이런 룰은 세상에 없는 룰이야.
파파이브.
여보가 만든 룰이야.
오빠, 일 년 된 골린이랑 삼십 년 된 아저씨랑 하는 것도 이런 룰은 없어. 와, 오빠 너무 가까이 붙였는데? <laughs> 저게 남편 거, 이게 제 거예요. 저는 보기입니다. 오빠가 버디하면 여보가 이겨. 아, 오빠 첫 홀부터 지금까지 다 버디 쳤는데 다 나이스 파로 마무리.
너무 맞다. 아, 내가 여보, 여보를 위하여.
<laughs> 잘했어요. 아, 요번 판은 내가 이긴 거죠? 자, 이 대 일입니다. 저희 남편이 한 번 빼고 다 파를 했는데도 내기는 제가 이기고 있다는 거. <laughs> 저는 이번에 무알콜 맥주를 챙겨왔습니다. 아니 여보, 그러니까 이게 내가 왜 맛보라는 거냐면 신기해서. 완전 무알콜이거든요, 이거. 근데 어, 에일 맛이 제대로 나.
난난 백대.
그지?
오, 야,
진짜 그냥 맥주 같지? 그러니까 내가 오빠한테 술을 권하는 게 아니라, 와, 이거 혹시 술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운전이나 이런 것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 이거 너무 신, 그지?
야, 진짜, 진짜 헷갈리겠다.
이거 진짜 귤향 나는 너무 맛있는 에일 향이 나요. 오.
Nice, nice on.
아싸, 나이스.
잘 쳤어. Good shot. 오.
어, 전반은 오빠가 세 번 이겼고 내가 한 번 이겼다? 그리고 후반은 동시에 이 대 이야.
응?
오빠가 <laughs> 이기면 만 원 빵, 내가 이기면 이만 원 빵. <laughs>
<laughs> 근데 그렇게 하기엔 나도 너무 내가 비열한 것 같으니까 공평하게 만 원 빵으로 하겠어. 그러면 내가 여보한테 이만 원만 주면 되는데? 용돈벌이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되지.
아, 기름값도 안 되겠네.
<laughs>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이만 원을 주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. 줄게 내가. 그거는. 나는 돈은 확실히 해야 내기할 맛이 생긴다고 생각해. 짠! 오늘 라운딩 즐거웠어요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나는 코냑, 여보는 화이트.